네, 안녕하세요. 열정코인입니다. 녹화 진행하고 있는 현재 시간 오후 1시 48분 지나가고 있죠. 지금 현재 비트가 많이 하락하면서 수많은 알트코인들 또한 빠지면서 어려운 시장인데요. 이번 조정장에서만큼은 지난 반감기 이후에 발생한 조정장 때처럼 같은 실수는 반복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급등 종목 바나 소개시켜드리기 전에 지금과 같은 시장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챙겨간 수익부터 오픈하면서 영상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날짜 잘 보시면요. 2월 26일 바로 오늘 오전에 바운스 토큰 무려 4차 익절하면서 35% 이 어려운 시장 속에서 수익 꽂아드렸습니다. 그리고 어제 추천드렸던 STP 또한 보시다시피 계속적인 상승 나와주면서 175원 부근까지 가지고 있죠. 정확하게 찝어드린 요 매물대까지 상승 나와주고 있습니다. 또한 수익 챙겨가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이외에도 온도파이낸스 20%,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12%, 비체인 13%, 니어프로토콜 10%, 파워렛저 8%, 쿼크체인 25%, 헌트 8%, 에이다 8%, 알고랜드 14%, 하이브 14% 등등 이번 조정장을 대비해서 익절하면서 현금화 완벽하게 한 종목들입니다. 자, 계좌 보시다시피 이렇게 계속적으로 현금화도 꾸준하게 하면서 시장 상황에 맞춰서 포트폴리오 만들어가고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언젠가 오르겠지 또는 계획 없는 물타기는요, 더 큰 손실만 유발할 뿐입니다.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 빠르게 입장하신 구독자분들은 저와 함께 리스크 관리 그리고 hedging 그리고 현금화를 통해서 이번 조정장 잘 대응하고 계실 텐데요. 아직도 정보방에 입장 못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쪽에 있는 고정 댓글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무료로 입장할 수 있는 링크 제가 달아뒀으니까요. 당장 오늘부터라도 여러분들 제대로 된 투자 꼭 이어가시고 싶으신 분들 빠르게 묻지도 따지지도 마시고 입장하신 다음에 구경부터 해보세요. 장담컨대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번 조정장에서 살아남는 분들이 조만간 시작될 불장에서 폭발적인 수익 싹쓸이 하실 겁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서두에 말씀드렸던 오늘의 종목 바나 빠르게 차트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바나 보시면요, 조정장에서도 꾸준히 상승 이어가면서 큰 수익 챙겨간 종목 중에 바운스 토큰, 오늘 익절한 바운스 토큰 요거와 같이 계속적인 단기 폭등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니까 여러분들 짧은 영상 꼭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고요. 바나 일봉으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나 같은 경우는 작년에 상장된 이후에 이달 중순까지 계속적인 하락을 맞이했어요. 그러면서 중간중간에 형성된 이런 주요 매물대들도 계속적으로 이탈하면서 빠졌지만 가장 중요한 이 8,400원 부근에서 결국에는 매물대를 형성해주고 지지를 만들어주면서 이 기나긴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와줬습니다. 이 긴 하락 추세선을 바깥으로 벗어나왔다는 것, 즉 돌파를 했다는 거가 굉장히 유의미한 움직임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하락 추세에서 상승 추세로 전환을 하면서 단기 이동평균선들의 골든 크로스까지 만들어주면서 이 상승 추세에 힘을 계속적으로 실어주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상승 단서들을 기반으로 1차 저항대 1330원 매물대까지 돌파하려는 움직임이 계속적으로 나오면서 현재 이 구간에서의 어떤 지지를 받아줄지 안 받아줄지 지지 테스트 또는 돌파 테스트를 계속적으로 해주고 있습니다. 아래쪽 거래량을 보시더라도요, 상승 추세 전환에 성공한 이후에 엄청난 매수세까지 유입이 되면서 진짜 상승이 나와주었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물량들 계속적으로 힘 실어서 약간의 조정을 받으면서 단기 이동평균선에 일시적으로 캔들이 이렇게 붙더라도 딛고 계속 고점을 뚫어주면서 결국에는 돌파하는 데는 시간 문제라는 거, 여러분들 꼭 이 점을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조정장임에도 이러한 상승이 계속적으로 나올 수 있다라는 거는 시장 조정이 마치면서 회복 국면으로 접어들게 되면 반드시 다음 매물대까지 22,900원까지 단기 상승을 노려볼 수가 있는, 즉 갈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현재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지금 단기적으로 매수하기에 역대급 찬스임을 여러분들 꼭 인지해 주시고 놓치지 마시길 바래요. 아시겠죠? 자, 지금과 같은 시장에서 일반 개인 투자자들은 물리거나 손절할 때 이러한 세력들이 매집하는 종목과 대응법을 정말 그냥 따라만 가셔도 손실은 줄일 수 있고 수익은 꾸준하게 챙길 수가 있습니다. 정말 제 구독자분들은 위기가 곧 기회인 만큼 지난 조정장 때처럼 여러분들 넋놓고 바라보고 있지 마시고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실시간 정보방 들어오셔서 어려운 시장 저와 꼭 함께 이겨내시길 바라겠고요. 정보방 언제든지 고정 댓글에 제가 링크를 24시간 열어놨습니다. 그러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자유롭게 댓글 달아주시면서 함께 소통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 반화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열정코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